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빌리지교회 한인부 성도 여러분, 최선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쉼을 배우다 라고 하는 주제로 여름 팔 주, 가을 오 주, 총 십삼 주 동안 주님 안에서 쉼을 배우고 누리는 여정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 기간 동안 저를 쉼지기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을 쉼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쉼지기와 함께하는 이 여정, 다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쉼의 리듬을 따라 함께 쉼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쉼지기인 저는 지금 한국에 머문 지 약 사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돌아보면 이번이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가지게 된 쉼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쉼은 제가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자 문제로 인한 강제 쉼이었죠. 처음엔 이 시간을 받아들이는 게 참 어려웠습니다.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은 그 부담감에 아침부터 카페에 나가 노트북을 열고 굳이 안 해도 되는 일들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생기니 아, 미리 설교를 좀 써볼까 같은 생각을 하면서요. 결국 쉼이 주어졌지만 저는 그 쉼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있는 게 더 불안했고요. 뭔가 놓치고 있는 것 같고 쉼은 오히려 나의 무가치함을 드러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쉼을 선물로 여기기보다 무기력함이나 손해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조용해지면 내 안에 허전함이 들릴까봐 두렵고 멈추면 나만 뒤처질까봐 두렵습니다. 이건 저만의 이야기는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쉼님들, 여러분은 쉼에 대해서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쉼이 필요한 건 다 알지만 정작 쉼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쉼을 기다리면서도 어쩌면 두려워하고 계신 것은 아닌지요. 쉼이 가득한 이 여름, 여러분의 마음은 쉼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예수님께서 초대한 이 말씀은 단지 피곤한 사람들을 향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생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향한 초대입니다.
여기 계신 쉼님들 가운데 수고하지 않은 분, 무거운 짐을 지지 않은 분은 아마도 없으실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 평안해 보이는 사람들도 그 마음에는 각자의 짐을 하나씩은 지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향해서 쉼의 자리로 초대하셨습니다. 쉼은 단지 휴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품 안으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쉼은 우리에게 참 소중합니다. 쉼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푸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오해를 하곤 하죠. 쉼은 내가 선택해야 하는 일로 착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쉴게요. 이 일만 끝나면 쉬어야죠 같은 말을 자주 하곤 합니다. 이렇게 쉼도 일종의 성과처럼 여기다 보니 마음 편히 쉬는 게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 쉼을 게으름이나 사치처럼 여기게 되고요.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쉼은 내가 따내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쉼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초대에 응답함으로 얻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쉼마저도 내가 주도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그 초대를 놓치고 계시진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그 초대 앞에 멈춰서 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지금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게로 오너라. 이 음성을 들으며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저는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굉장히 익숙했어요. 청소년 시절 수련회에서 밥을 먹기 위해서 억지로 외웠던 말씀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쉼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 머리로는 잘 알았지만 쉼을 향한 예수님의 초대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물리적인 이 쉼의 시간을 빨리 회피하고 싶었고 부담스러워했으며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쉼을 향한 제 마음을 곰곰이 살펴보다 보니 두려움이라고 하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뭐라고요? 두려움이요. 요즘 제 인생의 키워드는 두려움인 것만 같습니다.
마르바더는 안식을 존재를 다시 기억하는 시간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쉼을 두려워하는 이유를 이렇게 진단합니다. 쉼 속에는 우리가 끊임없이 붙들어왔던 성과 중심적 자아가 사라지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공간에서 진짜 나와 마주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 순간 우리 안에 불안과 공허, 인정받고 싶은 마음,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신뢰하고 있는 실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단순히 바쁘고 피곤한 현대인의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헬라어로 수고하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지치도록 애쓰다, 고갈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또한 무거운 짐은 주로 외부로부터 부과된 짐을 뜻합니다. 결국 이 표현은 당시 유대인들이 율법과 종교적 의무, 또한 장로들의 전통에 눌려 살아가던 그 현실을 반영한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만들어낸 율법적인 경건의 기준에 따라 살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항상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더 기도해야 했고요. 더욱더 봉사해야 했고요. 더욱더 거룩해야 한다라고 하는 부담이 늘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은 끊임없이 수고와 짐이 되어 삶 전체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의 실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고 있지만 실제로는 쉼 없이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도 모르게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어 살고 있고 인정받으려고 하며 하나님 앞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나 이만큼 했으니 받아주셔야죠 라고 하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하려고 하는 율법주의적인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쉼 없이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우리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사랑하는 쉼님 여러분, 쉼은 내가 나의 주도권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내가 스스로를 증명하지 않아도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께 내 삶을 의탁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쉼은 불편하고 때로는 두려운 것입니다. 그렇기에 쉼은 우리 안에 진짜 믿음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드러냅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 안에서 사랑받고 있는가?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가? 나의 삶의 주인은 진짜 누구인가? 저는 사실 처음에는 쉼이 두려웠지만 결국 이 쉼을 통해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솔직하게 비자가 거절되었을 때 저는 너무너무 낙심했어요. 아, 나 나름대로 열심히 사역했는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나는 믿는데 왜 이러한 일이 있을까? 이러한 낙심의 생각이 가득하던 차에 제 마음에는 이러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사역했던 모든 일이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수도 있겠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만일 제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요, 교회 사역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매일 잠도 못 자고 양육했고요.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세례도 주었어요. 몇백 킬로 떨어진 교우들 심방도 열심히 했고요. 하나님, 저 정말 열심히 한 거 아시죠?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았습니다. 잘했어. 그런데 어쩌라고? 아무리 사역을 열심히 감당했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냐고라는 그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주님의 일을 감당한다고 하면서도 저도 모르게 그 일을 통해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을 찾고 있었고 그 자격을 통해서 만사형통을 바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쉼을 향한 주님의 초대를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쉼은 단순한 멈춤이 아닙니다. 쉼은 신뢰의 연습이고 존재의 회복입니다. 쉼은 내가 아닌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쉼님 여러분, 성과 중심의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느라 하나님 앞에서까지 자신의 성과를 증명하고 싶은 우리를 향해 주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쉼은 그 초청에 응답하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를 내려놓는 결단입니다. 그리고 그 결단 속에서 우리는 참된 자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를 향해서 쉼의 초대를 하신 예수님의 초대장에는 이렇게 덧붙여져 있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예수님은 단순히 쉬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멍에를 매라 라고 하는 초대를 덧붙이셨어요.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기로 결단한 쉼님들의 당황한 표정이 역력히 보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기로 결단한 쉼님들의 당황한 표정이 보이는 것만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 쉼과 멍에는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두 마리 소가 함께 멍에를 메고 밭을 갈았다라고 해요. 숙련된 소와 이를 배우고 있는 소가 짝을 이루었고, 이를 배우는 소는 숙련된 소의 발걸음에 조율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라고 하는 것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짝이 되어 주님의 발걸음에 맞추는 삶을 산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참된 쉼에 대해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참된 쉼은 삶의 멍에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쉼은 오히려 그 멍에를 주님과 함께 짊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마음에 접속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에 참된 쉼이 허락될 줄 믿습니다. 즉 참된 쉼은 무책임한 자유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관계 속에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쉼님들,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맬 준비가 되셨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짊어질 준비가 되셨습니까? 정말 예수님과 함께 그 멍에를 메고 참된 쉼을 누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함께 맬 예수님의 멍에가 무엇인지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맬 멍에, 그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님께서 매셨던 십자가의 멍에를 예수님과 함께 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숨이 턱 막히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는 죄인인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난 우리의 생명의 자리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요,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죄인인 나와의 연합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매신 그 십자가의 멍에는 이제 예수님만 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과 연합한 내가 예수님과 함께 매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맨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부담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연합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균형을 붙들 수 있어야만 해요. 쉼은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단지 몇 시간 더 자고 일정을 줄이는 것만으로 참된 쉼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무조건 쉬어야 한다라고 하는 주장도 결국 쉼을 또 하나의 율법으로 만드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쉼은 또 다른 과업이 아니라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며 오히려 예수님과 함께 짊어지는 복음의 멍에인 줄 믿습니다. 쉼은 성취의 논리에서 벗어나 오히려 예수님의 멍에, 즉 십자가의 멍에 안에서 나의 존재가 회복되는 은혜의 여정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쉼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참된 쉼의 자리로 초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참된 쉼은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데서 시작됩니다. 혼자만의 자유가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살아가는 복음의 길 위에 쉼이 있습니다. 이 길은 때로는 고되고 무거워 보일 수도 있지만 그 길 끝에 우리는 반드시 쉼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멍에는 주님께서 함께 지시는 멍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고 주님께 배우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 길 위에서 우리의 삶은 점점 더 가벼워지고 편안해질 것을 믿습니다. 이제 주님의 초대에 응답합시다. 더 이상 두려움 속에서 쉼을 누리지 못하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멍에를 함께 메고 그분의 마음에 조율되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쉼의 길을 걸어갑시다. 그것이야말로 복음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쉼인 줄 믿습니다. 냉랭하고 곤고한 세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쉼의 근원이신 예수님과의 연합한 우리의 역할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진 우리의 진정한 쉼을 통하여 이 세상도 쉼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